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드모이입니다. 제가 현대자동차에서 투싼 그리고 팰리세이드 이렇게 시승을 하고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GV70 스포츠 패키지를 시승을 하게 됐어요. 이 GV70 스포츠팩은 올해 초에 나와가지고 리뷰가 정말 많지만 제네시스 라인에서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가지고 따로 스포츠 패키지 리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무려 400만 원이나 주고 해야 되는 이 GV70 스포츠 패키지는 과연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GV70 스포츠 패키지에서 전면부가 달라졌습니다. 여기 전면부 하단 범퍼가 이렇게 조금 더 넓게, 스포츠팩은 조금 더 넓게 감싸줍니다. 그리고 휠 역시 21인치로 동일하긴 하지만 스포츠 휠로 조금 더 스포티함을 강조했고요. 그리고 후면 디자인 역시 하단 범퍼 머플러 모양이 오각형이 아니라 원형으로 양쪽 사이드에 들어가 있어요. 제네시스 라인의 그 특징인데 라이트가 두 줄로 들어가 있고요. 내부 디자인을 설명해드리면 이 내부 시트는 총 3가지 컬러, red, blue, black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기존 스탠다드 모드에서는 총 5가지로 컬러는 줄었지만 조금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시트 가운데 부분을 알칸트라 소재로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 GV70에서는 이 스티어링 휠이 2스포크 모델이었는데 GV70 스포츠 패키지에서는 3스포크 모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스포티하면서 세련되기도 하고 잡기도 좀 더 편해졌죠. 그리고 제가 종종 고속도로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안마의자 기능이에요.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바로 이 버튼이 안마의자 버튼입니다. 에르고모션 시트라고 안마의자 기능이 있는 시트인데요. 버튼을 누르면 골반, 허리, 전신 안마까지 가능한 시트입니다. 2열 입장. 2열 역시 시트를 개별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릎이 굽혀지는 이 공간도 꽤 넓은 편입니다. 2열 공간은 중간에 턱이 높아서 가운데 사람이 좀 불편할 수 있지만 4인승으로 탔을 때는 좌석과의 거리라든가 2열 공간감이 매우 넓어요. GV70이 투싼이랑 정말 크기가 비슷한데 이 내부 공간을 잘 활용을 한 것 같아요. 차 안에 오래 있으면 답답한데 이 선루프가 2열 끝까지 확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답답함을 조금 줄여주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준중형 SUV다 보니까 이렇게 머리가 닿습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 전에 시승했던 차량이 팰리세이드였다 보니까 확실히 좀 좁아진 느낌을 확 받았어요. 혼자 차박하기에는 나쁘지 않다. 2열 시트를 접었을 때 180도가 아니라 살짝 올라가 있거든요. 안에서 차박을 하는 스텔스 모드로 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주행을 하면서 좀 알려드릴 게 있어가지고 고속도로로 나와 있고요. 제가 GV70 스포츠 패키지에서 좀 좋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전자식 자동 제한 장치예요. 이 장치가 뭐냐면은 한쪽 바퀴가 떠 있어서 전혀 구실을 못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나머지 바퀴에 더 힘을 실어줘가지고 그 상황을 빠져나올 수 있게 해주는 장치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기본적으로 드라이브 모드에 보면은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가 있는데 스포츠팩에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추가가 됩니다. 이 스포츠 모드로 달리게 되면은 일단 배기음이 조금 더 커져요. 말 그대로 스포츠 패키지잖아요. 조금 더 속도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든 모드인 것 같아요. 저는 일반적으로 컴포트 모드나 도심에서 에코 모드로 달리는데 고속도로에서는 스포츠 모드로 많이 달려요. 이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차를 정차했을 때 그때도 RPM 모드를 좀 유지를 해가지고 출발할 때 조금 더 속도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우리가 주행을 할 때도 RPM 영역대를 더 높여가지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달릴 때 가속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배기음 소리도 엄청나게 커지거든요. 제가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배기음이 커진 건 좀 느끼시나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이 시트가 저를 이렇게 옥죄어주는 느낌이 있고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꿔볼게요. 우웅하는 소리가 거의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하면은 스마트 크루즈가 해제가 되고요. 이제 제가 주행을 해야 되는데 배기음이 확실히 커지고 엑셀을 밟을 때도 조금 더 공격적으로 훅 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좀 더 스포티한 거? 아니면은 속도감을 즐기시는 분들은 이 GV70 스포츠팩을 해도 전혀 아깝지 않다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요. 우리나라에서 제네시스 라인이 엄청 고급 라인이고 이 제네시스 SUV가 되게 고급 SUV잖아요.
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그래서 스포츠 모드일 때는 어쩔 수 없이 좀 디자인이나 이런 게 다른 SUV와 비교해서 디자인이 고급스럽긴 하지만 일반 제네시스 라인과 비교를 했을 때는 확실히 고급스럽기보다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더 강합니다. 조금 더 스포티하고 영하다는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거든요. 스포츠팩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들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GV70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GV70 스포츠 패키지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